공장 바닥 아스콘 아스팔트 갑니다. 아스팔트. 와, 멋지죠? 어, 제가 근무하는 공장입니다. 이야, 뜨끈뜨끈한 아스콘 아스팔트 아스콘이죠. 여기 포장을 전체 포장합니다. 여기 제가 근무하는 어, 공장, 지금 이렇게 큰 어, 금사장, 어, 금사장 십일월에 곧 오픈할 겁니다. 금사장도 이제 다 지었고 안에 실내에 이제 장비만 넣으면 되고, 어, 여기 바닥 전체를 아스콘으로 포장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포장공사 지금 아침에 일찍 이렇게 아스콘을 싣고 와서 지금 포장공사 중입니다. 깔끔하죠? 이야, 뜨끈뜨끈하게 이렇게 아스콘은 깔고 바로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오전 내에 이렇게 포장을 하고 어, 오후나 돼야 여기 제가 근무하는 공장입니다. 정비공장 실내도 깔끔하죠? 열심히 이, 어, 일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그 금사장을 짓고 새로 이렇게 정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포장공사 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롤러들도 있고 여기 이제 포장하는, 예, 이게 포장하는 장비입니다. 아, 분주하죠. 뜨끈뜨끈하게 다지고, 어, 이렇게 작업하시는 분들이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이 작업이 이게 빨리 하지 않으면은 바로 굳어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분주하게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사무실입니다. 여기는 어, 결제하고 계산하고 하는 어, 공간. 여기 제 작품도 있죠. 남과 같이 해서는 남 이상 될 수 없다. 우리 회사 사원을 제가 각오를 했습니다. 여기 또 보면은 아, 여기 우리 휴게 공간, 휴식 공간입니다. 여기도 보면은 여기도 제 작품이 있습니다. 천상운지. 이제 롤러로 이렇게 바닥을 평탄하게 고르는 거죠. 이 건물 전체가 여기 정비공장입니다. 오늘 아마 작업이 안 될 것 같습니다. 포장 때문에. 깔끔하게 포장, 어, 공장 내부는 포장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어, 밖에 진입로, 진입로에 어, 포장하면 끝이 될 것 같네요. 여기는 검사소입니다. 검사소 지금 곧 오픈하게 될 것 같고, 어, 이렇게 오늘 깔끔하게 어, 포장 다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일할 것만 남았네요.